안녕하세요. 컴싸부 김쌤입니다. 이천칠 년쯤이던가 모든 자료를 저장해둔 하드디스크가 갑자기 고장났어요. 그때는 직장을 퇴사하고 제 사업을 하던 때라 회사 자료와 가족 사진까지 전부 그 안에 있었습니다. 웹하드가 엄청 비싼 시절이었고 지금처럼 대용량 클라우드도 없었기 때문에 일부 자료만 씨디에 구워놓은 상태였는데 그게 한순간에 날아가니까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어요. 그야말로 멘붕이었죠. 그날 이후로 모든 자료를 이중 백업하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은 보는 것으로 끝내지 말고 당장 백업을 해보세요. 백업은 보험입니다. 자, 지금부터 백업의 모든 것을 알려드릴게요. 어떤 것을 어디에 어떻게 백업하는지 잘 들어보시고 본인에게 맞는 백업 정책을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피씨에서 백업을 해야 할 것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시스템, 다른 하나는 데이터. 시스템은 윈도우, 드라이버, 설치된 프로그램, 그리고 각종 환경 설정 파일을 의미해요. 데이터는 문서, 사진, 음악, 동영상, 프로그램 원본 같은 것들을 의미합니다. 일반적으로 백업이라고 하면 데이터 백업을 말하는데 굳이 시스템까지 백업하는 이유는 뭘까요? 이유는 피씨가 고장났을 때 윈도우와 각종 프로그램들을 다시 설치하는 수고를 덜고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입니다. 윈도우 설치, 드라이버 설치, 업데이트, 환경 설정, 각종 프로그램 설치와 설정까지 제대로 하려면 최소 반나절에서 하루는 걸리는데 시스템 백업을 해두면 삼십 분 만에 완료할 수 있거든요. 물론 에이에스 기사에게 맡기실 분은 시스템 백업까지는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에이에스를 부르면 비용이 들어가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사용하던 그대로 고쳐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대부분 윈도우만 설치해놓고 가버리거나 기본 프로그램 몇 가지만 깔아주고 가기 때문에 나머지는 스스로 해결해야 합니다. 자, 그래서 시스템 백업을 한 번도 해보지 않은 분은 이번 기회에 도전해보세요. 나중에 컴퓨터가 고장나면 해두길 잘했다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백업은 물리적으로 완전히 다른 공간에 하는 것이 좋습니다. 외장하드나 유에스비 메모리 또는 별도의 하드디스크에 저장하시면 되고요. 구글 드라이브나 네이버 마이박스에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참고로 데이터 안정성은 외장하드나 유에스비 메모리보다 클라우드가 월등히 높아요. 클라우드의 경우에는 데이터 센터가 따로 있고 레이드를 구성하기 때문에 물리적인 고장으로부터 훨씬 안전합니다. 다만 보관해야 하는 데이터의 양이 많으면 매월 추가 비용을 내야 해서 외장하드나 유에스비 메모리보다 비용은 더 들어가요. 피씨나 외장하드에 백업하실 때 주의하실 점 한 가지.
한 개의 디스크를 파티션 분할해서 백업하는 것은 권장하지 않습니다. 이 경우 탐색기에서는 두 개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한 개의 디스크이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망가지면 둘 다 고장이 나겠죠. 그래서 데이터 백업 하실 때는 최소 두 개 이상의 디스크를 준비하시는 것이 좋아요. 가장 좋은 방법은 에스에스디에 오에스와 각종 프로그램들을 설치하고 한 개의 에이치디디에는 데이터를 보관, 또 다른 에이치디디는 데이터 백업용으로 사용하는 겁니다. 만약 비용이 부담스럽다면 에스에스디를 파티션 분할해서 C와 D로 나눈 후에 C에는 오에스와 각종 프로그램들을 설치하고 D는 데이터 보관용으로, 그리고 에이치디디는 데이터 백업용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시스템 백업의 경우는 트루이미지나 투두백업이란 프로그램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둘 다 무료로 이용할 수 있고 어떤 것을 사용하건 별 차이가 없기 때문에 본인 마음에 드는 것을 사용하시면 돼요. 저는 고스트만 쭉 써오다가 몇 년 전부터 투두백업으로 갈아탔고요. 사용법은 위쪽에 링크를 걸어 드릴게요. 그리고 데이터 백업은 육십삼 회차에서 알려드린 이에이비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면 편리합니다. 기본 사용법은 육십삼 회차를 참고하시고요. 이번 시간에는 좀 더 디테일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저는 엠 닷 투 방식의 에스에스디를 하나 사용하고 있고, 또 사타 쓰리 방식의 에스에스디가 한 개 있고요. 그리고 그 옆을 보면 사타 쓰리 방식의 하드디스크가 한 개 달려 있습니다. 각각의 디스크를 어떻게 이용 중이냐면 엠 닷 투 방식의 에스에스디에는 윈도우와 각종 프로그램들을 설치해 놨습니다. 그리고 사타 방식의 에스에스디는 로컬 디스크 D로 만들어서 자료를 보관하는 용도로 사용 중입니다. 옆에 있는 하드디스크는 백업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 에이치디디를 보면 제가 케이블을 빼놨습니다. 예전에는 하드디스크 두 개를 여기에 달아놨었거든요. 그런데 하드디스크는 전기도 많이 소모하고 또 이렇게 계속 달아놓으면 수명이 짧아지기 때문에 데이터를 백업할 때만 케이블을 꽂고 평상시에는 케이블을 저렇게 빼놓고 사용 중입니다. 그리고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저는 예전에 데이터를 날려먹은 경험이 있어서 이중 백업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중 백업을 할 때는 이렇게 별도의 외장 하드를 가지고 백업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디스크도 오래 사용할 수 있고 전기요금도 절약을 할 수 있어서 편리한데, 번거롭거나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은 그냥 디스크를 본체에 달아놓고 사용을 하세요. 자, 마지막으로 피씨를 새로 구매하실 분이나 백업용 하드를 구매하실 분들을 위해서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아까 제 시스템을 보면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엠 닷 투 방식의 에스에스디는 가장 비싼 대신에 가장 빠르고 용량이 적습니다. 그래서 얘는 로컬 디스크 C로 이용을 하면 좋고요. 얘는 사타 쓰리 방식인데 얘보다 덜 비싼 대신 조금 덜 빠르고 용량이 얘보다 많아요. 같은 가격이면 얘보다 더 많은 용량을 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얘는 로컬 디스크 D로 만들어서 자료를 저장하는 용도로 사용을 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하드디스크 같은 경우는 가장 싼 대신에 속도가 가장 느리고 용량은 또 가장 많거든요.
얘는 거의 사용할 일이 없으니까 속도가 느려도 상관이 없고요. 대신 용량이 많은 것이 좋겠죠. 이중 백업을 하실 분은 이렇게 똑같은 용량의 하드디스크를 한 개 더 본체에 달아 놓으셔도 되고요. 전기요금이 신경 쓰이시는 분은 이렇게 외장하드로 이용하시면 좋습니다.